자, 완전 좋아.
야, 좋아. 베스트, 베스트.
진짜 맛있긴 하겠다, 진짜.
저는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아니 사실 우리는 이 비주얼이 뭐가 성공인지 뭔지도 모르잖아.
아이, 그러니까.
어. <laughs>
어우,
자, 어, 자, 게스트부터 일단 어, 새 숟가락이니까 먼저 떠봐. 누룽지 쪽으로. 어, 내가 권할까?
네, 선배님. 아, 네.
어, 자, 일단 어, 이거, 야, 이거 누룽지야. 이거, 야, 이거 누룽지야.
어여여여여여여여. 어여여여여여여여.
야, 먹어봐. 진짜 먹어봐. 자,
어우.
아, 일단 한 입.
다, 다 떠. 네.
잠깐만. 희원아, 자, 누룽지. 지, 진짜 먹어봐. 자, 먹어봐.
아니, 저는 이게.
먹어봐. 잠깐만.
야,
아니, 너 많이 먹어봐.
아, 일단 한 입.
다, 다 떠. 다 떠.
선배님,
다 뜨거워.
아, 진짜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아, 그래?
응. 와,
희원아, 자, 누룽지. 진짜 먹어봐. 자, 먹어봐.
진짜 맛있다.
저는 이게.
그지?
저는 안 먹어봐도 벌써 느낌이 와요, 이게.
응.
맛있다.
여기.
진짜 죽맛 난다.
어.
음.
음.
음. 아니, 근데 찹쌀이 쫄깃쫄깃한 거랑
그렇지?
음.
장난 아니에요, 선배님.
아.
오.
어우, 맛있다.
와, 한양이야, 한양.
음.
한약, 한약밥 나지?
진짜. 와.
그, 오케이.
찹쌀 여기.
진짜 액기송삼. 일단 다 넣자. 몸에 좋으니까 다 넣자.
아, 이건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선배님. 이 정성과 이 재료와.
한약 맛이 완전 감초 맛.
음.
와.
음.
막동아, 자, 다리 가져가.
와.
먹어, 다. 감사합니다. 먹어. 즉시 다리.
아우, 감사합니다.
다리는 줘야지.
아우.
희원아.
예. 좀 뻑뻑살이죠?
어.
좋아합니다.
<laughs>
맞아. 오. 와.
음. 야, 고기 맛 좋다.
음.
어우, 형, 장난 아니에요. 와.
일단 우리가 긍정적이라서.
맞아, 선배님.
마음에 안 들어. 누가 봐도 짠데?
어, 형.
아, 소금 찍어서 먹어.
이 참나물 이거도 맛있어요.
맛도.
괜찮아요, 선배님?
음.
야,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간이.
음, 완전 맛있네.
어. 음.
궁합이 맞죠, 선배님?
음. 어, 참나물 맛있어.
향이랑. 음.
진짜 맛있다, 이거. 나물. 최고다, 최고.
음. 아니, 합이, 합이 딱딱 맞아, 선배님, 오늘.
음식 진짜. 음, 음, 음,
진짜로.
음. 음. 잘 맞는다.
음.
나물하고 이거하고.
그러니까, 선배님.
어.
음. 와.
난 이거, 이거 완, 완전 이거 최고인데.
아유, 선배님.
나물.
그죠?
음, 완전.
참나물.
어, 와.
음.
역시.
역시 들어가네.
야, 궁합 기가 막히네, 진짜. 된장에, 나물에, 와.
음.
성공이지?
아, 그럼요.
몇 점? 심사위원으로서 몇 점?
<clears throat> 제가 볼 때는 거의 구 점 칠?
어, 진짜?
음.
그럼요.
그 정도야?
예.
먹은 닭 요리 중에 진짜 손에 꼽게 맛있는 것 같아.
음. 내가 볼 땐 일부러 전화 안 받은 것 같아. 스스로 해결해보라고.
그러니까요. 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맞아요.
<laughs>
와.
진짜 잘 먹었다.
지금 보신한 느낌이에요. 진짜 잘 먹었습니다.
진짜 잘 먹었습니다.
자,
아, 너무.
진짜 최고.
자, 훌륭한 식사였습니다.